네, 이번 시간은 박성훈 시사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지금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 나은 내일을 꿈꾸는 평론가 박성훈입니다.
네, 자, 오늘은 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어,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네, 뭐 우리나라의 대표 음식이라면 아무래도 김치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은데요. 이 또 얼마 전에는 또 중국이 자기네 음식이라고 우기긴 했지만 아무래도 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하면 김치가 가장 먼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최근에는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도 직접 담은 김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화제가 됐죠. 근데 주한 미국 대사가 올린 사진 속에는 김치와 함께 한국을 대표하는 또 다른 음식이 같이 찍혀 있었는데요. 바로 컵라면과 또 한국을 대표하는 술인 소주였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막 담은 그런 김장김치를 이 컵라면과 함께 먹으면 더욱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이 소주 안주로는 좀 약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네요.
아, 우리 생각으로는 갓 담은 김치를 술안주로 먹으려고 하면은 뭐 싱싱한 굴하고 또 방금 삶아낸 뜨끈뜨끈한 수육 정도는 있어줘야 되는데 미국인 입장에서는 김치와 컵라면만 해도 뭐 훌륭한 안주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어쨌거나 주한 미국 대사를 통해서 한국을 대표하는 세 가지의 음식이 소개가 된 셈인데요. 그만큼 이 소주가 우리 식문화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보여줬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야 워낙에 이 소주를 또 즐겨 많이 마시고 있지만 이 외국에서는 대부분 또 자기 나라의 술이 있잖아요. 이 혹시 외국에서도 우리나라 소주가 많이 팔리나요?
네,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영국의 주류 전문지인 드링크 인터내셔널에서 해마다 이제 전 세계의 술의 판매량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소주는 증류주 부문에서 위스키나 보드카, 럼, 진 등의 쟁쟁한 술들을 제치고 이천일 년부터 십구 년 연속으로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드라마나 케이팝 같은 한류 붐을 타고 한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세계적으로 소주에 대한 수요도 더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 외국인들도 이 우리나라 소주의 맛을 좋아하는지 좀 궁금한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나요?
어, 이거는 소주를 마시는 나라나 또 성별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러시아처럼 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독한 술을 주로 마시기 때문에 소주를 마시면 뭐 순하다, 물 같다 이런 평가를 주로 하는 반면에 또 비교적 술이 약한 여성들이나 또는 맥주를 주로 먹는 따뜻한 나라 사람들은 소주를 마시고 난 뒤에 강하다, 독하다 이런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네. 자, 그럼 아무래도 조금 추운 지역에 있는 그런 나라에서는 이 소주가 좀 잘 팔리는 편인가요?
아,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미국이나 중국같이 인구가 많고 비교적 물류가 발달해 있는 나라에서는 잘 팔린다고 보면 됩니다. 이 최근에는 맥주를 주로 마시던 동남아 국가들 사이에서도 과일 소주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 청포도 소주나 자몽 소주 같은 상큼하고 달달한 과일 소주는 이 국내보다도 더 비싸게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데도 어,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같은 곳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이 뭐 몇 년 전에 이 우리나라에서도 이 과일 소주가 또 상당한 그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게 생각이 나는데 많은 분들이 이 원래 <laughs> 맛을 잊지 못하고 이 또 일반 소주로 돌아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외국에서는 지금 많이 팔린다고 하는데 결국은 이 소주가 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릴 것 같은데요.
네네.
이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술을 많이 마시기로도 유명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한국인이 어느 정도로 소주를 좋아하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 놀라운 통계가 있는데요. 전 국민이 즐겨 마시는 음료인 칠성사이다가 어, 과거 오십오 년 동안 백구십억 병 정도가 팔렸는데 진로 소주는 그 절반도 안 되는 기간인 이십일 년 동안 무려 삼백이십오억 병이 팔렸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사이다보다도 소주를 훨씬 더 많이 마셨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모든 연령대가 마시는 음료수보다 이 성인들만 마시는 소주가 더 많이 팔렸다고 하니까 정말 놀라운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 도대체 소주는 언제부터 마셨고 이 또 누가 만들기 시작한 건가요?
어, 이 소주의 소자를 한자로 보면은 불에 태운다는 뜻이에요. 우리 소각장 할 때 그 소자거든요.
네.
이 불을 떼서 증류한 술이란 뜻인데요. 이 증류 기술은 뭐 기록상을 따져보면 기원전 이천 년경 고대 바빌로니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처음에는 향수나 약재를 얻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되다가 이 팔, 구 세기가 되면은 중동 지역에서 증류를 이용해서 알코올을 얻어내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기술이 십자군 원정을 통해서 유럽으로 전파가 됐습니다.
네. 이 기원전 이천 년이라고 하면 이 고대 시대인 것 같은데요. 이 증류의 역사가 그렇게 오래됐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중세 유럽 사람들은 그렇게 전파받은, 어, 증류를 이용해서 포도주를 증류해서 브랜디를 만들고 또 곡물을 증류해서 위스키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이 징기스칸이 서역 원정으로 유라시아 대륙을 지배하면서 이 증류주 제조 기술이 몽골을 통해서, 어, 중국과 우리나라까지 전파가 되죠. 예전에 우리나라 개성 일대에서는 소주를 아락주라고 불렀는데요. 이 몽골군이 소주를 아락이라고 불렀거든요. 이 아락이라는 말의 어원이 아라비아어로 증류라는 뜻입니다.
네. 자, 그럼 이 우리나라는 몽골이 그 대륙을 지배하던 시기에 이 증류 기술을 배워서 소주를 만들게 된 겁니까?
네, 그렇죠. 이 유목민들은 증류주를 아주 좋아했거든요. 이 발효주는 아무래도 부피가 크고 또 잘 상하는 데 반해서 이 증류주는 잘 상하지도 않고 부피도 작으니까 이동을 자주 하는 이런 생활에 굉장히 적합을 했죠. 또 가뜩이나 추운 몽골 지역에서 특히 겨울을 날 때 독한 술은 추위를 견디는데 도움이 많이 되다 보니까 몽골군은 뭐 누구라고 할 것도 없이 이 아락주를 가죽 부대에 담아서 하나씩 다 허리에 차고 다녔습니다.
네, 이 저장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기에 이 남은 발효주를 또 처리하기에도 좋았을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이 원나라의 시도, 시조인 쿠빌라이 칸은 십삼 세기경에 일본을 정벌하기 위해서 고려의 병력을 파견하는데요. 고려 사람들은 이때 몽골 군사들로부터 아락주의 존재 그리고 제조법을 배우게 됩니다. 당시 고려에서 몽골군이 주둔했던 곳이 이제 개성, 안동, 제주도 이, 이곳인데요. 이 세 곳이 지금까지도 소주의 명산지로 꼽히고 있죠.
네, 이 그래서 안동 소주가 지금까지도 이 유명한 것 같네요. 자, 그럼 이 몽골이 뭐 반점 또 간장 이런 것만 전해준 줄 알았더니 소주 제조법도 알려줬다고 하니까 좀 의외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뭐 누구로부터 뭔가를 배우면 어디서 배운 거라고 확실하게 인정을 하는데 좋은 거 있으면 무조건 다 자기네 거라고 우기는 뭐 어떤 나라들하고는 다르죠. 어쨌거나 소주와 이런 운명적인 첫 만남을 가진 우리 민족은 소주에 굉장히 열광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굉장히 자극이 세고 강한 걸 좋아하니까요. 근데 이렇게 좋아하는 소주를 만들려고 하니까 양곡, 쌀이나 이런 곡식들하고 땔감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당시 소주는 아무나 마실 수 없는 소위 있는 사람들, 양반 지배계층만 먹을 수 있는 사치품이 됐습니다.
네, 이 먹을 게 귀했던 시절에는 더욱더 그랬을 것 같은데 이 조선 시대에는 또 소주를 금지하는 그런 금주령이 있었다는 말도 들은 것 같은데요.
실제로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양곡으로 술을 만들면 아무래도 먹을 곡식이 줄어드니까 이걸 낭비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민족적인 기질 때문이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뭐 이해가 가는데 두 번째 이 민족적 기질이라고 하면 뭐 어떤 걸 말합니까?
끝장을 보는 기질하고 실험정신이죠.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인이 약간 매콤하다고 하면은 정말 매운 거고 한국인이 맵다고 하면 먹으면 죽는 것을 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인은 적당한 걸 모른다고들 말을 하죠. 이 소주와 사랑에 빠진 우리 조상님들은 한 가지 실험을 합니다. 한 번 증류한 거를 다시 또 한 번 더 증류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소주가 바로 환소주입니다.
네, 환소주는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요. 이 증류를 뭐 두 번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도수가 조금 더 올라가고 이 독해질 것 같은데 뭐 그런 겁니까?
네, 정확합니다. 이 고량주의 나라 중국의 옛 기록을 보면요. 이 조선의 소주는 중국 술보다도 두 배나 더 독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독한 술을 마시니까 각종 사건 사고가 속출을 했는데요. 술을 마시다가 뭐 기절을 하는 건 예사고 숨지는 사고까지 잇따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고를 막기 위해서, 어, 금주령을 내린 측면까지도 있죠.
네, 이 예나 지금이나 <laughs> 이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 술을 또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민족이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과거에 그렇게 비싸고 귀했다고 하는 이런 소주가 지금은 뭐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잖아요. 뭐 어떻게 이렇게 됐나요?
어, 천구백육십오 년에 그때까지만 해도 뭐 보릿고개가 남아있던 배고픈 시절이었는데 양곡관리법이 시행이 됩니다.
네.
이 법이 시행되면서 술을 쌀로 빚는 것이 금지가 돼요. 그 결과로 인해서 이제 증류식 소주는 사라지게 되고 대신에 희석식 소주가 이제 등장하게 되죠. 사실 희석식 소주는 뭐 일제시대에도 있었는데 이때 뭐 본격적으로 도입이 됐다 봐도 무방합니다. 희석식 소주라는 거는 뭐 알코올 도수가 높은 주정에다가 물을 타서 도수가 낮은 소주로 만든다는 건데 이렇게 제조 방법이 바뀌면서, 어 이제 소주의 가격이 크게 내려가게 됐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흔히 먹는 술이 이 희석식 소주란 얘기인 것 같은데 이 원료가 또 고구마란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게 맞는 건가요?
어, 지금 나오는 희석식 소주에 사용하는 주정의 원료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타피오, 타피오카입니다. 이 타피오카는 인도네시아나 브라질 등지에 서식하는 카사바 나무의 뿌리에서 얻는 전분 가루인데요. 이게 고구마 전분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흑당 버블티에도 타피오카 펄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이게 녹말이다 보니까 뭐 첨가물을 넣지 않으면 별다른 맛은 없고 또 뭉쳐서 익히면 쫀득쫀득한 식감이 생깁니다.
네. 이게 그 고구마와 비슷하다는 카사바 이 전분으로 만든 거군요. 그러니까 이렇게 결국은 뭐 상대적으로 이 비싼 쌀을 대신해서 이 값싼 원료를 수입해서 만들다 보니까 이 지금은 누구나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그런 국민술 소주가 된 것 같네요.
네네. 네, 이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건 좋긴 한데요. 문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마신다는 겁니다. 이 음주량을 조사한 걸 보면요. 우리나라에서 육십 대 이하 성인 남자가 일주일에 평균 너댓 병씩 마시고 있고요. 여자들도 그 절반 정도를 마십니다. 특히 사십 대 남자들이 가장 많이 마시는데요. 이 너무 많이 마시다 보니까 고위험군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외부 회식이 줄었는데 반대로 집에서 마시는 술이 늘어나서 가구당 주류 소비 지출이 증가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네.
자, 이 뭐 많이 마신다고 <laughs> 하니까 좀 걱정이 되긴 한데요. 이 적당한 음주는 또 약주라고 해서 좀 좋다, 뭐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 문제는 적당하지 않을 정도로 마신다는 거죠. 이 알코올을 섭취하면은 몸에 흡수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이 생성이 되는데요. 흔히 숙취의 원인 물질이라고 알려져 있죠. 근데 이게 일 급 발암 물질입니다. 각종 암을 유발한다는 거죠. 특히 사십 대 남자들의 경우 알코올을 과하게 섭취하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줄어드는데요. 어, 이게 분비가 줄어들면 만성 피로, 또 수면 장애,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질환들은 남성 갱년기로까지 이어지게 되죠.
네, 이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니까 또 이 하루의 스트레스를 소주 한 잔으로 풀던 분들에게는 좀 안타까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코로나 때문에 연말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 쓸쓸한 마음을 혼술로 달래시는 분들 부디 숙취가 남지 않을 정도로만 조절해서 드시고 건강한 연말 연시를 맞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박성훈 평론가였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